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덤벨을 이용한 운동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옆구리 스트레칭이에요. 왼손으로 덤벨을 잡고 천장으로 찔러내면서 왼쪽 옆구리를 늘려냈다가 올라올 거예요. 이때 오른손은 바닥으로 더 찔러주면서 왼쪽 옆구리가 더 깊이 늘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다시 내려가서 왼쪽 옆구리를 늘렸다가 올라오기. 반대쪽 갈게요. 이번에는 오른쪽 옆구리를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 옆구리를 늘리며 오른손은 천장을 찔러내시고 왼손은 계속해서 바닥을 누른다고 생각. 마지막 올라왔어요. 자, 이제는 두 번째 동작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롤 다운을 가겠습니다. 척추 옆쪽을 늘려줬으니까 이제 뒤쪽까지 늘려볼게요. 턱부터 동글동글 말아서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골반부터 동그랗게 말아서 위로 올라오기. 턱부터 동글 말아 내려가고 발바닥 전체와 다리 한쪽에 힘을 주면서 척추를 다시 펴서 올라왔어요. 마지막 내려갔다가 내쉬는 숨에 올라올 거예요. 세 번째 동작, 가슴을 열어요. 그래서 이때 겨드랑이를 조여내면서 내 쇄골을 천장으로 밀어낼게요. 허리를 꺾는다기보다는 내 쇄골을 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갈비뼈를 내미는 게 아니라 쇄골을 천장으로 밀어내며 겨드랑이 조이기. 자, 이제는 bent over side raise를 갈 겁니다. 그래서 양손을 옆으로 나란히 덤벨을 들고 들어올린 상태에서 고관절 라인 힙을 뒤로 쭉 빼면서 접었다가 손을 내리고 다시 들고 상체가 올라와요. 옆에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고관절 접죠. 손 내려가죠. 올라와서 완전히 일어납니다. 접고 내리고 들고 up. 팬티라인 접고 손 내렸다가 삼각근 뒤쪽의 힘으로 덤벨을 들어 올라오기. 그래서 어깨에 있는 삼각근 근육을 전체적으로 계속 쓸 수 있고요. 그리고 고관절을 접었다가 펼쳐주면서 허벅지 뒤쪽도 늘려주고 햄스트링의 힘으로 올라올 수 있어서 전신 운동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동작인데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계속해서 고관절만 싹 접었다가 손만 내리고 손만 다시 들고 올라오기를 반복해주는 거예요. 총 10번입니다. 자, 이제는 완전히 일어나신 상태에서 옆으로 레터럴 레이즈를 가볼게요. 덤벨을 옆쪽으로 멀리 들어 올린다고 생각. 이때 너무 승모근, 목 위쪽에 있는 근육만 사용이 되지 않도록 손을 최대한 멀리 보내주실 거예요.
다시 위로 up, 천천히 내리고 들고 버티기. 이 상태에서 척추를 회전시켜 볼게요. 오른쪽으로 돌았다가 다시 왼쪽. 자, 이때 어깨 높이로 계속 덤벨을 든 상태를 유지를 해주시고 그게 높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신경을 쓰면서 척추만 슉 돌렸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다시 오른쪽으로 회전했다가 정면, 마지막 오른쪽, 그리고 정면을 바라보셨어요. 자, 이제는 아까 처음에 했던 것처럼 삼각근 뒤쪽을 다시 한번 해주실 건데 고관절을 접어서 이렇게 숙인 상태로 팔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 옆에서 보여드리면 팬티 라인을 접어서 허리를 접는 게 아니라 딱 고관절만 접어서 허리를 펼쳐놓고 양손을 옆쪽으로 들어 올리는 거죠. 이때 날개뼈 사이를 조인다기보다 겨드랑이 뒤쪽을 조인다고 생각하면서 손을 최대한 멀리 보내서 든다고 생각을 하고 유지를 해볼게요. 자, 이제 일어나셔서 두 다리를 골반 너비로 만들어주신 다음에 양쪽 팔꿈치를 뒤로 그리고 위로 들어 올릴 거예요. 겨드랑이 뒤쪽을 꽉 조여내시면서 로우. 다시 당기고, 그래서 배꼽 쪽으로 내가 쑥 당긴다고 생각하면서 로우를 갈 겁니다. 겨드랑이 뒤쪽 그리고 등 근육. 자, 이제는 삼두 팔 뒤쪽까지 운동을 할 거예요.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폈다가, 이때 최대한 팔꿈치가 그 자리에 유지가 될 수 있도록 고정을 해주면서 팔만 구부렸다 폈다가 삼두가 강화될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팔 뒤쪽 살 출렁출렁거리지 않도록 우리 운동해줘야 되겠죠? 이제는 완전히 핀 상태에서 펄스, 핀 상태로 천장을 콩, 콩 지그시 밀어낸다고 생각을 했다가 버티고 일어나셨어요. 자, 이제 한 팔로, 한 손으로 덤벨 두 개를 다 잡았어요. 무게는 조절하셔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뒤로 접었다가 펼쳐주기. 방금 전에 사용했던 삼두, 팔 뒤쪽의 근육을 다시 한번 쓰실 건데 머리 위쪽으로 뻗은 상태에서 갈비뼈 이렇게 열리지 않게 조심. 그래서 갈비뼈 살짝 닫아주시고, 그럼 그거는 복근이 하는 일이 되겠죠. 팔꿈치를 접었다가 폈다를 해줄 거예요.
이제는 완전히 펴졌다가 바닥으로 내려주고 다시 고관절을 접어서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삼두를 다른 방식으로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엔 한 팔인 거죠. 방금 전에는 오버헤드로 했고 이제는 다시 상체를 앞쪽으로 쏟아내셔서 한 팔로 tricep extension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한 팔로 양쪽 덤벨을 다 잡았으니까 조금 더 무게감이 있어졌겠죠? 반대쪽 가볼게요. Overhead triceps extension. 다시 팔꿈치를 접었다가 폈다가. 이때 팔꿈치가 계속 고정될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 퉁퉁 차는 느낌이 아니라 접을 때는 뭔가 팔꿈치로 천장을 찌른다고 생각해서 팔꿈치 뼈가 길어지고 필 때는 다시 주먹이 길어진다고 생각을 해보실 거예요. 이제는 다시 아래로 bent over 고관절을 접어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one arm tricep extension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를 접었다가 펴주기 총 10번 갈게요. 이제는 일어나신 상태에서 windmill press-up 마지막 동작입니다. 한 손으로 쭉 들어 올렸어요. 지금 왼손으로 들었어요. 자, 잘 보세요. 두 다리 어깨 너비로 벌렸다가 양쪽 발을 오른쪽으로 틀어줍니다. 양쪽 발 오른쪽으로 틀었어요. 그 다음에 상체는 왼쪽으로 틀어줍니다. 반대 방향으로 튼 거예요. 그리고 오른 무릎을 살짝 느슨하게 접은 다음에 왼쪽 엉덩이를 뒤로 쭉 밀면서 상체가 내려옵니다. 그리고 나서 내 오른손으로는 무릎을 밀던지 기대던지 하셔도 돼요. 왼쪽 팔꿈치를 접어서 내 겨드랑이에다가 팔꿈치를 집어넣어야지 생각하면서 등 뒤쪽을 쓰셨다가 그대로 천장으로 밀어내실 거예요. 다시 그래서 그냥 퉁퉁 내렸다 펴는 느낌이 아니라 겨드랑이 옆구리에다 팔꿈치 넣어서 꾹 조였다가 그대로 지그시 밀어내기. 조이고 밀고 당기고 밀고 그리고 더 밀어서 올라오는 겁니다. 반대쪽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손으로 들었죠? 그리고 쭉 천장으로 뻗었어요. 그럼 양발은 왼쪽을 향할 거고요. 상체는 오른쪽을 향해요. 그 다음에 왼무릎 느슨, 그리고 오른 엉덩이 뒤로 밀며 내려오기. 이 상태에서 오른 팔꿈치를 접었다 밀기. 접고 밀고 다시 당기고 밀어요. 또 당겼다가 밀고. 자, 이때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도록 배꼽을 납작하게 만들어주시고 다시 pull and push 밀어요. 당겼다가 밀어내요. 다시 밀고 다시 또 밀어주고 이제는 완전히 밀어서 올라오셨어요. 자, 이제 양손에 있던 덤벨 내려놓고 손깍지를 껴주신 다음에 무릎을 살짝 접습니다. 손 앞으로 밀어내시면서 등 뒤를 쭉 늘려서 허리 뒤쪽 늘려주신 다음에 종료! 수고하셨어요.